네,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오늘도 해가 밝았네요. 그래도 어저께도 비가 오고 요 며칠 비가 왔는데 오늘은 맑은 날의 하늘입니다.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가는 이유는 어, 습관을 위해서라도 가는 이유가 있어요. 좋은 습관은 잘 지켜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네. 아저씨들은 항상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청소를 한답니다. 고마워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길을 참 좋아하거든요. 굉장히 어, 우거져 있고 차도 많이 다니지 않아서 아침마다 이 길을 걸으면서 저는 많은 생각을 한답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지? 어, 그다음에 감사할 일은 또 오늘도 운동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다 등등을 생각하면 어, 짧지만 한 사 분 정도 되는 길이지만 많은 생각을 하면서 걷게 되는 길이기도 한 것 같아요. 유월에는 이쪽에 장미가 펴서 어, 정말 한 달 동안은 어, 장미 향기를 맡으면서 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칠월이 되니, 아 그리고 팔월이 되니 매미들이 엄청 우네요. 역시 여름하면 매미죠. 오늘은 또 어떤 게임을 하게 될까요? 어저께는 어, 한 세 판 정도 했는데요. 전패를 했습니다. 어떤 날은 전승을 해서 기분 좋고 또 어떤 날은 전패를 해서 아, 뭐가 문제일까 하면서 그런 반복 속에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조그만 언덕이라고 숨이 차네요. 자, 저희 체육관이 점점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길입니다. 오, 비둘기들이 무섭다.
팔이 아프다, 팔이. 으, 으. 여기 왜 이렇게 비둘기가 많은 거야? 자, 여기는 보이나요? 국민체육센터입니다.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자, 국민체육센터를 들어왔고요. 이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체육관에 들어왔습니다. 우! 새벽인데 많은 분들이 나와서 운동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오늘 즐거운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지금 운동을 다 마치고 집에 갑니다. 땀 엄청 흘렸네요. 자, 오늘 하루 화이팅 하세요. 안녕!